민화작가 이경주입니다. 저는 동덕여대에서 한국화를 전공을 하고 지금은 화실에서 제자들을 양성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샵 민화 갤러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제가 몇 년 동안 계속 책가도 작업을 해왔고요. 그리고 이 년 전에 개인전을 할 때 제가 서재 로망이라는 주제로 궁중책가도 한국 국보, 중국 국보 등 어, 굉장히 치열하고 꼼꼼한 작업을 계속 해왔기 때문에 그 그림이 주는 중압감 같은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꼭 제 그림을 보면 약간 도서관 같은 느낌이 항상 들어서 어, 좋기도 하지만 좀 답답하다 할까? 그런 느낌이 있어서 좀 재밌는 그림을 이제는 좀 그려보고 싶다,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. 제가 Fun Fun이라는 제목을 두 개 붙인 이유는 뭐 저는 꼭두라는 작업이 좋아, 좋고 해학적이라서 Fun Fun한 그림, 그림을 하지만 저 혼자 재밌는 것보다는 저도 재밌고 그래서 fun이고 보는 사람도 즐거운, 그래서 Fun Fun이라는 제목을 두 개 붙여서 Fun Fun한 민화라고 제목을 붙이게 되었습니다. 제가 꼭두를 처음 봤을 때 느낌 같은 게 있었어요. 그 무표정한 얼굴, 얼굴 표정도 있고, 그리고 나무가 주는 투박함, 뭐 그리고 그 꼭두에서 오는 색깔의 느낌이 다른 말로 말하면 아, 이게 민화의 어떤 다른 영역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 그리고 사실 민화는 길상화나 행복화라고 표현을 많이 하는데, 사실 우리가 늘 행복하고 뭐 길상의 의미만 가지고 살아갈 수는 없는 거고, 이제 꼭두에서 느끼는 느낌은 희로애락이 거기 다 담겨 있고, 그 시대의 사람들이 살았던 모든 어떤 그 의상부터 시작해서 거기에는 모든 그 시대의 사람들이 살았던 것들이 다 꼭두에 들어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제가 그 꼭두로 작업을 하게 되었고요. 그리고 꼭두가 이제 상여를 그 장식한다는 의미 때문에 터부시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, 어, 저는 그 꼭두를 좀 현대적으로 회화적으로 좀 바꿔서 꼭두의 표정도 조금 현대에 맞게 표정도 좀 다양하게 바꾸고, 그리고 옷 색도 약간 파스텔 톤으로 살짝 바꿔서 그 사람들한테 좀 그 터부시 됐던 어떤 그런 마음을 친근하게 좀 다가올 수 있는 그런 이미지로 좀 재작업하는, 재창조하는 그런 모습으로 만들고 싶어서 꼭두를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처음에 그 꼭두를 그릴 때는 사실 목각 작업을 한 게 아니라 종이에다가 그냥 그리는 작업을 했었는데, 종이에다가 그림을 그리니까 제가 민화 작업하는 것처럼 똑같이 굉장히 치밀하고 꼼꼼하고 어, 좀 더 그, 어, 실물에 가까운 그 사람에 가까운 형상이 자꾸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꼭두 그, 그 자체가 가지고 있는 투박함이나 어떤 인간적인 면 뭐 그런 것들이 좀 부각이 되기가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그럼 나무로 좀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, 하고 이제 나무를 붙였는데, 사실 나무를 붙이고 나니까 또 그림에서 주는 그런 꼼꼼함이 없고 좀 어설프다는 느낌이 많이 들었었어요. 그래서 어, 좀 더 그 꼭두가 주는 의미가 크기 때문에 제가 그림보다는 이제 나무로 계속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그 꼭두를 그림에 붙였을 때 주는 그 그림자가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사실은 그림자만 가지고도 그림을 그리고 싶었던 적이 있었거든요. 왜냐하면 뭐 사람은 그 사람의 형상이 이제 그림자에서 비쳤을 때 나타나는 그런 재미 같은 게 있었는데, 이 꼭두를 붙이고 나니까 제가 의도하지 않아도 그 그림 뒤에 그 그림자가 생겨가지고 굉장히 그로, 그로테스크한 느낌? 그런 느낌이 저절로 나기 때문에 제가 계속 목각 작업을 하게 되었어요. 어, 저는 그 몇 년 동안 계속 책가도를 그린 이제 책가도 작가라는 타이틀도 있고, 제가 책가도 실기 교본의 책도 출간을 하고 해서 저는 어찌됐든 사람들한테 책가도 작가라는 그런 인식이 좀 있었고요. 근데 이제 제가 느끼는 건 뭐냐면, 그 지금은 이제 디지털 시대이기 때문에 아날로그에 대한 그런 그리움이나 향수 같은 게 있는데, 사실은 너무 책을 안 보는 그런 이제 지금은 시대가 되었잖아요. 제가 꼭두를 그리면서 느끼는 거는 어쩌면 책이나 꼭두도 같은 맥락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던 게, 꼭두도 사실은 그 어떤 쓰임에 의해서 계속 그 상에 붙이고 뭐 그 걔가 쓰임새를 다하고 나면 정말 버려지고, 그래서 책의 몰락이 어쩌면 꼭두하고 그 일맥상통한, 그때는 훌륭한 쓰임으로 했지만 이제는 그 몰락해서 뭐 사람들이 잘 찾지 않는 뭐 그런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꼭두하고 책을 연결을 시켜서 다시 그들의 어떤 가치를 우리가 재인식하는 계기를 좀 만들어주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어서 꼭두와 책을 연결을 시켜봤어요. 저는 전시장에서 그림을 볼 때 물론 그 그림이 가진 의미를 알고 보는 것도 좋지만, 저는 일단 그림을 볼 때 느낌으로 먼저 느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 꼭두를 볼 때는 그 꼭두라는 의미가 가진 것 때문에 그 그림에 대해서 오히려 선입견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저는 그냥 도상이 주는 아름다움, 그리고 그림이 주는 아름다움만 일단 느꼈으면 좋겠고, 그리고 그렇게 보다가 따뜻한 마음으로 그림을 보게 되면 그 사실은 꼭두라는 게 정확한 어원은 없지만 꼭두 새벽이라는 것처럼, 그런데 꼭두가 쓰인 것처럼 꼭두는 어둠을 물리치고 가장 먼저 그 새벽을 가져오는 자, 뭐 그렇게 생각을 해도 되는 그런 좋은 의미로 생각을 해주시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이천이십일 년에는 동덕여대 민화학과 대학원에 입학 예정이 있고, 그리고 사월에 전시도 있고 오월에 페어도 있고 십일월에 큰 개인전도 지금 예정이 돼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여태까지 작업한 중에 가장 바쁜 한 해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제가 제자들한테도 항상 당부하지만 그림도 중요하지만 그 따뜻한 사람이 저는 먼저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어, 저는 좋은 선배, 좋은 선생님으로서 초심을 잃지 않고 계속 민화 작업을 해나가는 게 제 목표입니다.